Should oh, have been a night of memories and celebration, turned into a scene one witness described as hell on earth. Teenagers at Dutton High School were celebrating an otherwise uneventful senior dance when two local men, identified as <laughs> 43-year-old Haki Wafer and his 24-year-old son grandma, entered the gymnasium with a rise with

아 네. 그두개 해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그러면은 제가 퓨즈에다 하겠습니다. 아, 옥상 그 가스통 말씀이에요. 어, 퓨즈 어디 있지? 아, 처음부터 안 보이는 거좀 너무 한지가. 바뀌는 것 같습니다. 집안 제가 바뀌긴 는데 오늘은 제 쪽이 다 했고. 카레쪽 보겠습니다. 아니, 바로 바로 소리가 안 되네 힘들어. 제가 음, 그거 보면 가스통에다 하시면 좋긴 한데. 네. 운전차 어, 괜찮으십니까? Uh. Oh, well, well, look at <coughs> <coughs> 오, 같이 작품 좋습니다. 이렇게 실시해도 기본 나는 것 같은데. 네. 여유로울 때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. 네. 제가 제네를 보겠습니다. 그냥 바로바로 바로 수리할 수 있게 그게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.

거기 근처에 있어갖고 오아좀봐좀 네. 좀 일찍 올걸베이 보고 있습니다 계속 함정은 괜찮으십니까? 함정은 우선 포커스로볼수 있길 합니다 Oh, I'm tired of messing with you. You get out of here! Come on home, children. Come on home. <laughs> you having fun yet? Come on! Let's play some! Come on. Let's play some. 네. 아, 카페 카베... 괜찮은데? 그 트랩 계속 보시면서 하면 될것 같아. 어, 코스! 어, 아, 이, 예. 아이고. 저는 계속 재보겠습니다. 혹시 한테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뜰립니다. 아이씨. I m 지까지 보게 됐네 이제. 아. 다 네. <laughs> 야, 지금 쟤는 안 뚫렸는데, 계속 퓨리 보고 있습니다. 어, 전기, 지금, 버지니아, 버지니아 퓨즈. 버지니아가 아니네. 아, 줄리입니다줄리

아니 네. 그러면은 <laughs> 이제... 바로 뽑으면 된다. 이기려고 <laughs> 이거 지금 트랩을 안 걸립니다. 이미 부러진 부서진것 같은데, 그러니까 CC가 거기 있다면은, 네네. 네, 네, 좋습니다. 아, 쉬쉬. 그냥 계속 해보시보겠습니다 예. 네. 뭐야? 오, 잡았어, 작았... 잡았습니다. 형이 그래도... 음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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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음... 브 음... 브 아 근데 벨브 이거도 그냥 뽑겠습니다. 넥스톨 됐고 g r 스토리 아직 쿨이라서 이거 i'm 가 봐줘야 됩니다. t h 오브젝트 t c 디펜더 오브젝트 태5려나 진짜 아우... 저 오브젝트 지켜달라500 500 틀들하고아누군지못 봤는데 어와와 <목소리> <목소리> 네, 잡으러 갈수없지 시가 잡았나? 시가 잡았네. 시가 줄리 잡았습니다. 이제 어. 네네. 내가 가고 있습니다. 아우, 진짜, 우물, 아우. 네, 그래도 줄리 땄습니다. 소니도 따고 괜찮긴 하는데 네, 네 지금 줄리, 예, 네, 줄리레이 지금 실시 여기 있습니다. 네, 그래서. 둘이 동시에 이제 퓨즈 끼고 벨브 끼면은 제가 힘든데 네 Was better than my two dang brothers. brothers. <coughs> 네, 아무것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떠갈 것들. CC도 그 하베스트 쪽을 잘안 찍은 것 같아서 조금씩만 해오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2.4라서 아예 투자를 안한 건가 싶습니다. 네, 이쪽에서 계속 오랫동안 얼쩡거렸는데, 저 정도밖에, 아, 칼질, 칼질. 버디미야, 칼질. 저한테 했습니다. 어차피 금방 풀리는데, 뭐하러 왔나? 오, 씨, 꺼진 줄 알았네. 이제 빨리 들려오셔야될것 같습니다. 네. 그 할배 외침도 있어갖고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, 잡았다. 잡았습니다, 코니. 버티니가 남았네. 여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 여기 평화로서. 까붙였게독 부렸네 아강정 핸즈는 필수입니다 아, 필수네 못하잖아, 다행이다.